안 돼, 안 돼요. 밥판이에요, 밥판. 갑자기 꺼졌어요.
X, X. No, no. 언니가 껐음. 여러분 안 보고 싶다고 껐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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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여러분 안 보고 싶어서 이러는 거 아름. 우.
여러분, 밥 먹을 때 제일 싫어하는 소리. 일 번 쩝쩝쩝.
이 번.
와그장, 와그장.
아, 딱, 딱.
아, 시끄러워.
삼 번.
후두둑.
사 번.
밥 먹을 때 박수치기. 응, 맞아. 아, 밥 먹는데 집중한대.
오 번.
끝. 없어요, 이제. 영상이 겨드랑이 긁어주세요.
더러운
안 왔네, 또. 애기 옷 좀 먹어. 다 물어보잖아, 지금.
울지 말고 울고 밥도 제대로 먹고. 울지 말고 웃지 말고 울고 밥도 제대로 먹지 말고 제대로 먹고.
자, 여러분, 이거 사이다 아니에요?
사이다예요? <laughs> 기본 플러스 사이다.
<laughs> 누가 밥 먹을 때 사이다를 먹어.
누가 사이다를 먹냐면 나은 언니가 사이다를 먹습니다. 울지 말고 아 맛없고. 울지 말고 웃고 밥도, 밥도 제대로 먹고.
어, 어, 어. 여러분, 이거 아세요? 니은, 니은, 니은.
우아야.
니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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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은.
니은 얘 니은이라고. 이 발은 어떡하냐고 이 발이.
니은. 니은. 아, 맞다, 니은. 이렇게 봐봐, 니은.
언니 손! 손!
니은, 니은, 니은.
손을 이렇게 해야지.
제가 이렇게 하면 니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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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은.
어, 그것도
아, 지금 저거 마지막 곡이야. 빨리 나와. 빨리 나와. 너 빨리 먹으라고 빨리. 들어가. 빨리 들어가.
잠시만요, 신발.
나 그만 먹을래!
이상한 한글 만들기 첫 번, 이 번 히읗.
엄마!
엄마, 네.
티읕이야, 티읕.
나 내려줘. 나 이렇게 내리고 싶어. 근데 그럼 팔이 내려와.
아니, 아닌데.
아, 이렇게 쭉 내려와.
니은, 니은, 아, 디귿, 디귿.
어, 어, 어. 이거,
내려주라며, 오나.
디귿. 네. 디귿이야, 디귿. 디귿.
이게 비귿이냐고, 티귿이.
디귿, 디귿, 디귿. 어,
이거
어, 배불러.
근데, 근데 주투.
끝.
어?
<laughs>